안녕하세요. 짬낚 왔습니다. 부사방조제 왔습니다. 장마 때문에 오늘 수문을 열어서 시간 나는 대로 군산 쪽으로 짬낚을 다녔거든요. 제가 농어포인트 두 군데를 다녀왔는데 물론 못 잡았어요. 메탈 30g. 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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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숭어다, 숭어. 아, 역시 여기는 손바터. 어이? 뭐야? 배스야, 농어야?
나다 씨.
응? 우와, 자. 오, 농어. 농어가 났습니다. 아, 이야. 농어 한 마리. 점농어. 야, 왜 이렇게 점이 많아? 아, 역시 여기는 손마타야. 야, 농어를 이런 데서 잡네. 숭어 잡으러 왔다가 올해 첫 농어. 자, 지금 농어가 붙어서 서둘러야 돼요. 한 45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에이, 에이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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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몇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짬낚으로 한 번씩 올 만한 곳인데 오늘 농어도 잡고, 아, 이거 금방 다 빠진 것 같은데요. 조금 더 일찍 들어올 걸 그랬네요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